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지난해 기준 일 인당 국민총소득 지엔아이에서 우리가 대만에 추월당했습니다. 우리가 삼만 이천육백 달러, 대만이 삼만 삼천오백 달러로 이천이 년 이후 이십 년 만의 일입니다. 일단은 우리 원화가 대만 달러화 대비 미국 달러화에 대해서 더 평가절하됐습니다. 여기에 우리와 대만 사이에는 경제 규모의 차이도 큽니다. 섬나라 대만의 인구는 이천사백만 명 정도로 국제 비교의 기준으로 삼는 오천만 명 국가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대만이 규모로 세계 이십일 위권이라면 우리는 십 위권입니다. 그런데도 뭔가 찜찜한 구석이 있는 건 사실이죠. 이걸 풀자면 우리가 대만을 앞지르던 이천이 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실 이전까지 대만은 글로벌 브랜드의 아시아 공급 기지였습니다. 싼 노동력을 바탕으로 중소기업 중심의 제조업을 꾸렸습니다. 잘 나가던 이 경제 구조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국의 부상으로 초토화됐습니다. 대만에 있던 글로벌 기업 하청 공장들이 중국과 동남아로 빠져나갔거든요. 대만이 다른 성장 전략을 본격화한 게 바로 이천이 년이었습니다. 이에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에 가입했고 첨단 분야의 위탁 생산이나 중국 제조업 기지를 관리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산업 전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건데요. 그 결과 반도체 티에스엠씨나 애플 위탁 생산업체인 폭스콘 등이 떠오릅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대만도 지난 이십 년간의 성장 전략이 지금 한계를 맞을 위기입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서 성공의 원동력이었던 중국과의 관계 재정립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경제 수준에서 이제 막 대만에 추월당했지만 저는 정작 향후 이십 년 우리와 대만 두 나라 간의 경쟁 결과가 궁금해집니다. 자, 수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